오늘의 새로운 마블 소식, 스파이더맨3의 촬영장 추가 이미지 속 떡밥들, 토르 러브 앤 썬더를 통해 다시 돌아오는 슈퍼스타 맷 데이먼이 다시 한번 이 짭로키를 연기할 것인가, 그리고 몇 개월 동안 이렇게 멀뚱히 서있는 사진들만 공개 중인 이터널스의 새 promo art까지. 자, 들어갑니다. Let's go. 지난 콘텐츠에선 스파이더맨3의 촬영 1차 공개 이미지, 그리고 2차로 공개된 이미지들까지 보여드렸었는데요. 두 번째로 공개된 촬영장의 사진 속에서는 다소 긴장한 얼굴의 피터가 MJ가 일하는 도넛샵으로 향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모르긴 몰라도 피터가 이렇게 이 도넛샵의 주소 혹은 MJ한테 보내는 러브레터를 들고 도넛샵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이 촬영장 이미지를 공개한 매체 저스트 제러드는 이 촬영장 이미지 속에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이 장소에 배우 제이콥 배털런, 바로 토니의 절친인 네드 리즈 또한 모습을 보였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외신에선 이렇게 긴장한 표정을 하고 있는 피터 파커, 그리고 도넛샵에서 일하고 있는 MJ 사이에 어떠한 갈등이 있다라고 뇌피셜을 굴리고 있는데, 사진 속에 공개되진 않았지만 피터가 도넛샵에 들어와서 MJ에게 말을 꺼내고 이때 MJ는 도넛샵을 황급하게 빠져나오는 모습이 목격되었다고 합니다. 네, 피터와 MJ 사이에 어떠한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실제 원작 코믹스의 스파이더맨, 그리고 이전에 나온 스파이더맨 작품들에선 이렇게 MJ와의 관계가 틀어지는 에피소드가 등장하기도 했었는데, 이번 MCU 스파이더맨에서 또한 피터의 신분이 노출된 후 이 둘의 사이가 틀어지게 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번 촬영장 사진들을 통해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건 파프롬홈 엔딩에서 살인자 누명을 쓴 피터가 어떻게 이렇게 뉴욕 거리를 활보할 수 있냐는 건데요. 이 촬영씬은 피터의 살인 누명이 모두 해결된 영화의 마지막 시점이거나 혹은 닥터 스트레인지로 인해 피터의 신분이 어느 정도 안전해진 것이 아닐까 싶네요. 뭐 일단 지금까지 공개된 사진들만 봐선 영화의 시점과 내용들을 정확하게 알 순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후 영화의 추가적인 사진들이 공개되었습니다. 바로 이 뉴스 공고 게시판의 사진들인데요. 여기 보이는 포스터와 기사들을 통해 이번 영화의 다양한 정보들을 캐는데 성공했습니다. 일단 이 장소는 같은 촬영 장소인 애틀란타의 피치 스트리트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애틀란타 필름이 공개한 촬영장의 이미지 속엔 이렇게 뉴스 게시판에 다양한 포스터들 그리고 기사들이 붙여져 있는데, 여기엔 이렇게 전작에 등장했던 미스테리오의 모습이 담긴 포스터 또한 보입니다. 이 포스터의 문구엔 I believe, 나는 믿는다라는 문구가 써있는데요. 파프롬홈 엔딩에서 미스테리오는 끔살을 당한 것처럼 보여줬고, 향후 이 미스테리오를 지지하는 일종의 음모 세력 집단이 생기게 된 것 같고요. 여기 보이는 또 다른 포스터에선 이렇게 스파이디를 옹호하는 시민이라는 문구 또한 보이는 것으로 보아 스파이더맨을 여전히 신뢰하고 지지하는 세력, 그리고 반대로 스파이더맨을 살인자라고 여기는 세력들이 다툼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포스터를 살펴볼까요? 여기에 보이는 이 포스터엔 이렇게 타노스의 스냅으로 인해 재가 되어 소멸되고 있는 여자의 얼굴이 담겨 있습니다. 밑에 문구엔 We remember you, 우리는 당신을 기억한다라는 문구가 적혀있고요. 엔드게임에서 헐크의 핑거 스냅을 통해 타노스에 의해 blip되었던 5년 전 사람들이 모두 살아오게 되었는데, 이 포스터는 이 5년 동안 소멸되었던 사람들을 기리기 위한 과거의 포스터거나 혹은 이렇게 blip되었던 사람들을 도와주는 형태의 캠페인 포스터가 아닐까 생각되고요. Far From Home 당시에는 이 핑거 스냅으로 인한 사건을 blip이라고 부르기도 했었는데 이 포스터를 확인해보았을 땐 지금의 사람들은 스냅이라고도 부르고 있는 것 같네요. 이번 스파이더맨3의 가장 큰 포인트는 바로 런던을 초토화시키고 누명을 쓴 피터 파커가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한 상황들일 텐데요. 이번 포스터들을 통해 확인한 것처럼 피터를 옹호하는 시민들이 존재한다는 건 이 사람들이 법정 재판에서 든든한 지원군이 될 수 있고 이 지원군 중 한 명으로 변호사의 역할로 돌아오는 맷 머독의 역할 또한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랬는데 안 나오면 안 돼. 토르의 네 번째 작품, 이제 곧 호주에서 촬영 예정에 있는 타이카 와이티티의 신작 토르 러브 앤 썬더의 새로운 소식 또한 공개되었습니다. 이미 이 영화 속엔 할리우드 톱스타들이 총출동하며 내부에서는 어벤져스 5라고 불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토르 러브 앤 썬더의 또 한 명의 슈퍼스타가 합류합니다. 바로 전작 토르 라그나로크에서 짬로키를 연기했던 배우 맷 데이먼인데요. 맷 데이먼은 라그나로크 오프닝 장면에서 아스가르드의 토르와 로키의 이야기를 다룬 연극에 짬로키를 연기했었죠. 말도 안 되게 적은 비중에 살까지 겁나 쪄버려서 사실 저도 얘가 맷 데이먼인지 영화 끝나고 알았어요. 예. 지난 1월 17일 호주 현지 언론사 뉴스.com은 맷 데이먼이 러브 앤 썬더의 촬영을 위해 가족과 함께 전용기를 타고 호주에 들어왔다는 사실을 보도합니다. 맷 데이먼이 병신도 아니고 이 시국에 가족들이랑 해외여행을 할 리는 없고 무조건 토르의 촬영일 것이다 라고 많은 언론들은 추측했는데요. 이후 다음날인 18일 이름값하는 해외 유명 매체 데드라인과 콜라이더는 공식적으로 이 사실을 데이먼과 디즈니 측에 확인하였고 결국 맷 데이먼이 토르 러브 앤 썬더에 합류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공식 발표합니다. 또한 호주의 총리인 스콧 모리슨은 직접 맷 데이먼 가족에게 환영 인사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는데요. 할리우드의 슈퍼스타 맷 데이먼이 NSW에서 영화를 찍기 위해 다른 배우들과 함께한다는 것은, 네, 여기서 NSW는 호주 남동부에 위치한 뉴사우스 웨일스주를 말하고요. 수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큰 승리와도 같습니다 라고 밝힙니다. 아, 목 아파. 네, 맷 데이먼과 크리스 헴스워스는 함께 가족여행을 다닐 정도로 엄청나게 친한 절친이기도 해서 2주간의 자가격리를 감수하고도 이렇게 출연을 위해 직접 바다를 건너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작품에서도 맷 데이먼이 같은 짬로키를 연기할지 현재까지는 공개된 사실이 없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호주까지 날아와 2주 동안 가족들이랑 격리해, 그리고 또 살쪄. 네, 이 슈퍼스타가 이렇게 가벼운 결정을 한 것 같진 않아서 아무래도 조금 더 비중 있는 역할을 맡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그리고 러브 앤 썬더의 추가적인 소식 또한 공개되는데요. 2015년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그리고 2017년 토르 라그나로크에서 주인공 크리스 햄스워스와 함께 작업한 헤어스타일리스트 루카 바넬라, 이 양반이 최근 본인의 인스타에 이렇게 금발의 가발을 단장하고 있는 한 장의 사진을 올리고
좋은 제품은 새로운 영화에서 새로운 영감을 주는 외모를 만드는 데 있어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무엇인지 추측해 볼 수 있겠나요?
라는 말을 하는데요. 이 가발은 실제 머리로 만들어졌으며 아마도 쉬토르겠네요 라고 말한 어떤 사람의 댓글에 no라고 답합니다. 라그나로크 이후 토르는 이 가발을 쓰지 않고 짧은 헤어스타일을 유지했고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뚱토르에서는 다시 장발로 돌아왔죠. 뭐 가발을 쓰든 안 쓰든 토르가 뚱토르를 연기할지 아니면 리즈 시절의 토르를 연기할지는 아직까지는 알 수 없지만 이번 영화의 마이티 토르로 등장하게 될 제인 포스터 역의 나탈리 포트만이 쓰게 될 가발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토르 러브 앤 썬더는 이제 정말 촬영 임박에 있고요. 내년인 2022년 5월 6일 개봉될 예정입니다.
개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 이거 어디다 대고. 차 빼 이 개새끼야. 바빠.
마블리 주연의 이터널스 또한 오랜만에 새로운 소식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이터널스 속 주인공들을 담고 있는 굿즈 티셔츠에 이렇게 새로운 promo art가 담겨있는 택이 공개되었는데요. 아, 이거 어디 가서 살 수 있냐? 이터널스는 그 질병만 아니었어도 우린 벌써 3개월 전 이 영화를 다 봤을 텐데 무려 1년이나 개봉일이 연기되며 기다리던 팬들은 손가락만 빨게 되었죠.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이런 promo art들이 공개되고 있는 게 사실 그리 반갑지도 않은데, 아 진짜 폼 잡고 서 있는 것만 몇 달을 보여주는 거야. 이젠 진짜 이딴 그림 말고 스틸컷이나 포스터, 티저 예고편을 공개할 타이밍이 아닐까 싶네요. 듣고 있나 케빈? 이터널스는 올 11월 5일 공개 예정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 마블 소식들을 가지고 다시 올게요. 끝!